여기가 이제 서풍받이 절벽, 서풍받이 전망대. 아름답습니다. 광난투 자각, 마당바위, 이렇게 밑으로 가면 광난투 해변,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. 대청도 최고의 경관, 조각바위 언덕.
그대로예요.
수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대륙부터 몰아쳐오는 북서풍이 강한 바람과 그 바람이 일으키는 큰 파도들이 조각을 이어와 이와 같이 언덕을 100m가 넘는 금빛 병풍바위가 햇빛을 받아 사방으로 반사되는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다운 빛이 나며 천혜의 절경을 담아 갈 수 있는 곳으로 약 700년 전 중국 원나라 마지막 임금 순제가 유배를 와서 사색했던 장소 중 단연 으뜸으로 전해 내려오고 있는 곳이다.
옛날에 왔던 그대로. 예, 변한 게 한 개도 없어요.
조각바위 언덕, 전망대, 데크 전망대.
여기가 바람골이더라고, 완전히. 바람 불 때 여기 오면 난리 나요.
엄청 아름답습니다. 대단합니다. 이거 자연의 섭리가, 자연의, 네, 떡 여태까지 있습니까?
드세요, 떡.
<laughs>
제가 일부러 여기서 간식으로 먹으려고 싸왔어요.
잘했어요.
물하고.
아이고,
진짜 멋있다.
대단한 작품이에요, 이거.
예.
보이는 보통 작품이야, 이거는.
똑같아요. 옛날이나 지금이나.
그럼요, 이게 바뀌면 안 돼.
와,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. 날씨만 좋았다 안 좋았다 그거예요.
아.
아유, 오늘 날씨가 너무 이렇게 받쳐.